사장님, 슬세권이라는 단어 아시죠?
그 정도는 알죠. 슬리퍼 끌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슬리퍼를 신고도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단지를 슬세권이 있는 단지라고 부르는데요. 압구정의 현대백화점을 가면요, 반바지에 슬리퍼를 끌고 나오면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우리 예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 지하철역 하차감이란 것 있었잖아요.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사실 부유하신 분들은 남 눈치도 잘 안 보기 때문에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죠. 드레스 코드가 특별히 있는 곳이 아니라면 백화점을 가든 어딜 가든 편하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크록스 신고 유니클로 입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 토허제가 해제됐다가 재지정 확대되면서 잠실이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우리가 주목하는 잠실, 이유가 또 하나 있죠. 잠실 르엘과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곧 신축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바로 르엘이 지하도로를 통해서 잠실역과 연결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엄청 좋아지겠네요. 지하로 연결을 하면 잠실역, 롯데월드몰, 롯데백화점도 비오는 날 우산 없이 슬리퍼를 끌고 갈 수 있으니까요. 잠실에 대한 전망 궁금합니다.
이런 움직임들은 지금 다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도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들이겠죠. 그런 하나하나의 움직임이 단지의 가치를 매우 끌어올리게 됩니다. 예전부터 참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돈 좀 걷어가지고 지하철역까지 가는 데들 좀 지하로 연결해서 비 좀 안 맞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대형 빌딩 정도면 출구를 하나씩 건물로 끌고 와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런 곳 아주 많지 않죠. 을지로 입구역에 가보셔도 건물로 직접 연결되는 곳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일본 도쿄의 마루노우치에 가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은 건물들이 지하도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막상 밖으로 다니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 다 지하로 다니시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한 부동산 회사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가능했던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이젠 개별 아파트 단지도 이런 정도의 노력들은 각각이 돈을 들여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잠실르엘이 보여줬던 지하철역과 직결 연결이죠. 이런 것들은 정말 돈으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가치를 부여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특히나 요즘처럼 단지가 워낙 잘 돼 있는 경우라면 지하철역에서 우리 집까지 가는데 우산 없이도 갈 수 있는 이런 매력이 뿜뿜 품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저 슬세권 이런 표현으로 말할 게 아니라 이런 정도의 가치 상승을 위한 노력 정말 정말 더욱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그 정도의 돈을 낼 정도의 능력들은 다들 되시기 때문입니다.